저도 아무래도 오타쿠기 때문에. 근데 사실 찐따특, 사실에 집착함 <laughs> 그거에 굉장히 찔려하는 사람으로서 댓글에도 실제로 있어요. 원피스 편도 보면은 막 베라미한테 쫄았다고 억까하는데 우고님이 거기서 그냥 고증을 말해버리잖아요. 베라미한테 쫄았다고 하지만 결국 가서 루피가 혼쭐 내준다 이러니까 거기에 하야테가 아니 뭐 그렇게 사실 같은 거 따질 거면 이걸 왜 해요 이러잖아. 근데 나도 내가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, 딥하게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을 했을 때 안 그럴 자신이 없어. 나도 오타쿠기 때문에. 거기서 내가 루피를 까는 역할인데 내가 원피스를 보고 났으면 루피를 깔 수가 없는 건 거지. 그 존나 멋있는 애를 어떻게 까? 이러면서. 근데 그래서 개인 유튜브에서는 좀 그런 딥한 애니재판 까를 해봄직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은 들어요. 레오리오의 헌터 자격증을 갖고 진지하게 토론하는 거지. 걔네 애니재판은 주로 억깐데 무슨 지우가 뭘 어떻게 했다느니 뭐 팬티 보여줬다느니 막 다 억깐데 진짜 애니고증 한번 따져서 그냥 하는 레오리오의 <laughs> 헌터 시험을 되돌아보면서 얘 자격증에 대해 진지하게 진지하게 한번 고찰을 해보겠다. 애니레카 괜찮은데요? 애니레카.